자, 우리가 완성한 마법의 가루를 이용을 해서 그림을 그렸죠. 시간이 지난 후에, 자, 보세요. 색깔이 바뀌었죠?
좀 가까이 와서 보여주시겠어요?
네, 제가 갑니다.
자, 조수 몰드모.
모르버트입니다만
돌려주세요.
잘 보이나요?
네, 아주 잘 보입니다.
원래는 하얀색이었죠?
예.
하얀색인 에이지씨엘이라는 물질이 빛을 받아서 색깔이 검정색 계통의 회색으로 바뀌었답니다. 여러분은 이 모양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저는 사람같이 생겼어요.
제비같이 생겼다.
모드모드는 뭐라고 생각하나요?
사람.
사람의 한 표, 제비의 한 표입니다. 자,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은 없습니다. <laughs> 네, 우리는 가난하거든요.
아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하기도 꾹꾹.
자, 모르모드 <laughs> 에이지씨엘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됐는지 과학적인 원리를 설명해 줄까요?
네. 네.
자, 여러분 궁금하시면 구독하기 한 번씩. 끊어 끊어.
끊어? 짠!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가 마법의 가루를 만들었는데 그 마법의 가루를, 가루가 생기게 된 원리를 배워볼 거예요. 자, 보고 싶으신 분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자, 이거는 우리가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쉽게 볼 수 있는 집에서 쓰는 소금이에요. 소금은 화학기호식으로
N A C L.
뭐라고요?
N A C L.
N A C L이라는 물질로 돼 있어요. 엔에이는 나트륨, 소금이죠. 씨엘은 염소예요. 두 친구가 만나서 엔에이씨엘, 소금을 만들었죠.
네.
근데 이 소금을 우리는 물에 녹였어요. 소금은 물에 녹을까요? 안 녹을까요, 여러분?
녹아요.
녹을 것 같아요.
그죠? 녹아서 투명해지죠? 이 친구들은 녹아서 투명해지는데 이 물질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단지 분리될 뿐이에요.
그러면
모드모 삼촌하고 손잡고 있죠?
네. 네.
근데 두 사람은 서로가 싫어졌어요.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떼죠. 하나 둘 셋! 헤어졌어요. 이 친구는 나트륨이란 친구고 닥터 매드는 염소라는 사람 친구입니다. 자, 두 친구는 헤어지게 돼서 나트륨 이온, 즉 남자 염소 이온 마이너스 여자가 탄생을 했어요. 두 커플이 싸움을 해서 두 가지 물질로 분리가 됐네요. 재밌죠? 왜 싸우면은 또 정분이 나게 마련이죠. 안 그런가요?
네, 물론 그렇죠.
몰트모. 몰트모는 나트륨인가요? 염소인가요?
나트륨이요.
그러면은 몰트모 맞아요?
모르모트입니다만.
<laughs> 모르모트 모르 몰트. <laughs> 여기는 닥터 매드. 여러분, 닥터 매드가 좋아요? 모르몰트가 좋습니까?
모르모트요.
모르모트요.
로마트.
모르모트와 닥터 매드는 끈끈한 부부 사이였지만 물속에서 헤어지게 됐죠.
아쉽다.
우리는 이 물속에 질산은이라는 물질을 넣었어요. 질산은은 괴짜 녀석이에요. 이 친구도 에이지엔오 쓰리라는 물질로 돼 있어요. 이 친구는 에이지엔오 쓰리라는 친구가 둘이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아, 살고 있었어요. 에이지는 땅콩이죠. 땅콩 피디님.
예.
뭐지? 레드예요. 레드와 레드님. 레드와 땅콩도 물에 풀면은 레르, 레르님을 땅콩과 레르가 결혼한 물을 풀면은 땅콩과 레르가 또 헤어지게 돼요.
레른데요, 레르.
땅콩은 남자, 레르는 여자네요. 키죠?
네.
이거를 섞어줄 거예요. 섞어주면 새로운 커플이 생겨나요.
그 새로운 커플이 뭐죠?
예. 남자 땅콩, 땅콩 피디랑 닥터 매드가 서로 눈이 맞았어요.
땅콩이 원래 여자였어요?
예, 맞습니다. 마이너스는 여자로 하고 플러스는 남자로 하죠.
네.
실제로는 여자는, 아, 실제로는 남잔데.
그래요. 그렇군요. 근데 우리는 가자, 가상을 하는 거니까
실제 성별은 중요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두 친구가 다시 결혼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어떤 물질이 생겨나죠?
음.
모르모트?
에이지씨엘이라는
에이지 플러스 이온에 씨엘 마이너스 이온이 만나서 뭐가 생긴다?
에이지씨엘.
에이지
씨엘.
씨엘이라는 물질, 즉 하얀색 마법의 가루가 생겨났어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나요?
신기해요.
물속에 보이지 않는 이온들이 다시 만나고 헤어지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냈어요. 우리는 이 물질을 이용해서 빛을 찾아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원리를 이용을 해서 사진의 필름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 오늘은 하얀색 에이지씨엘의 마법의 가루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험도 기대해 주세요. 쩔지 센스.